안녕하세요. 케이트 잉글리쉬 포유의 케이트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저희 어머니와 태국 여행에 갔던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여행을 하면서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 그리고 써왔던 표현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여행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행을 가기 전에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나 거리낌이 없기 때문에 여행을 할 때 편하게 가는 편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저희가 영어가 모국어인 곳으로만 여행을 하는 것은 또 아니잖아요. 꼭 영어권 나라가 아니더라도 영어를 꼭 써야 할 때가 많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 스페인, 프랑스, 태국, 일본, 중국 등등이 있는데요. 저는 이런 나라들을 여행을 할 때 우리 학생분들이 꼭 알았으면 하는 표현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sorry입니다. 우리 학생분들께서 또는 저도 여행을 갔을 때 상대방이 뭐라고 했는지 잘 모르겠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우리가 당황을 해서 what? What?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what보다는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sorry를 해서 한 번 더 그 상대방이 더 말할 수 있게끔 이 단어를 써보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한 번 더 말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때 우리가 배웠던 Can you speak more slowly pleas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대학생까지만 해도 우리가 소중하게 기회를 얻어서 해외여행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계획을 엄청 철저하게 하고 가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저의 여행의 목적은 휴양입니다. 휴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계획을 세세하게 짜놓기보다는 이날은 그냥 크게 무엇을 하겠다, 다음 날은 무엇을 하겠다, 크게 크게 계획만 짜놓고 여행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그 사이사이 만나는 사람들을 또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편입니다. 그래서 해외여행을 갔을 때 우리가 사진을 찍어달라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고 사진 찍고 저는 보통 끝내기보다는 그냥 괜히 말을 걸어 보는 편이에요. 이게 뭐 원어민이든 비원어민이든 그냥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잖아요. 이분들이 만약에 인상이 너무 좋다 그러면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고 싶잖아요. 괜히 뭐 Where are you from? 이러면서 한마디라도 더 해보고 뭐 여행을 하고 있는 건지 여기 온 지 며칠이 됐는지 그리고 이 여행지가 마음에 드는지 이렇게 물어보는 편입니다. 그러면서 경험을 조금 더 다채롭게 만들려고 하는 편이에요. 우리가 여행을 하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뭐뭐 좀 해주시겠어요? 라는 패턴 Can you please를 써주시면 됩니다.
Can you take our picture, please?
사진 찍다는 take a picture 이거든요. 그래서 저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이거는 Can you please take a picture for me? Pleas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Can you take our picture, please?
이거 외에도 우리가 여행을 갔을 때는 항상 카페나 유명한 식당을 가기 마련이잖아요. 그때 내가 무엇을 시켜야 되는지 도무지 모르겠다. 그때는 이 표현을 한번 써보세요. What's good here? What's good here? 여기는 무엇이 맛있나요? 라는 뜻입니다.
What's good here?
So what is good here?
그리고 저는 여행을 할 때 쇼핑을 굉장히 자주 가는 편인데 정말 마음에 드는 것이 있다. 근데 조금 더 둘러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때 우리가 걱정하는 게 하나 있어요. 뭐죠? 이 가게가 언제 닫힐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혹시 몇 시에 문 닫나요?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죠. 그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그거 What time do you close? 라고 하면 됩니다.
Hello?
Yes, what time do you close?
굉장히 간단하죠? What time do you close? What time do you clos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어떤 언어이든지 우리가 배웠던 거를 써보면서 거기에 자신감을 얻는 경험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항상 맨 처음에 알려드리는 게 해외여행 갔을 때 지금 바로 당장 쓸 수 있는 표현들을 몇 개 알려드려요. 그러면은 우리 학생분들 10명 중 10명은 여행 갔다 와서 우리가 배웠던 거 정말 너무 잘 쓰고 왔다고 하시거든요. 여러분 처음 여행을 가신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해외여행 갔을 때 그렇게 무서운 일은, 우리가 상상하는 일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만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하지 않는 게 좋겠죠. 뭐 예를 들어서 밤늦게 뭐 골목을 혼자 돌아다닌다거나 그러지만 않으면 사실 큰 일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적은 제 경험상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10년 전에 필리핀을 여행을 하다가 갑자기 다쳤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필요했던 약이 있었는데 제가 갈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같이 여행을 갔던 한국인 친구에게 약을 사달라고 부탁을 하면서 이런 영어를 쓰면 돼 했던 게 있거든요. 그건 바로 is there 입니다. Is there 있나요? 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약국이 근처에 있나요? 라고 하고 싶으면 is there a pharmacy nearby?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슷하게 이 주변에 ATM 있나요? 이거 해볼까요? 왜냐면 우리가 쇼핑을 하다가 갑자기 현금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현금만 받는 데가 있잖아요. 한번 이거 연습해 볼게요. Is there an ATM nearby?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Excuse me, is there an ATM here?
오늘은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면서 쓸 수 있는 몇 가지 표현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표현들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연습을 하고 가셔도 여행이 조금은 수월하고 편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비행기 안에서라도 바짝 공부를 하시고 연습을 하셔서 여행을 조금 더 편하게 해보시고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여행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올겨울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있는 여행이 있다면 그 여행지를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